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정말 누구나 이 차량의 내구성을 의심하지 않을 만한 최강의 내구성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저렴한 금액대로 정말 내구성 좋은 수입 세단 찾고 계시면 이 차량이 정말 최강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내구성으로 똘똘 뭉쳐져 있는 브랜드 바로 렉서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에 컨디션까지 모두 좋은 차량인데요. 스펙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단 구만 킬로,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거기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져 있는 이에스 삼오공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살짝 되어져 있어서 확실히 좀 더 세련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렉서스에서 가져야 될 고급스러움, 거기에 정숙한 승차감과 내구성까지 모든 걸 느낄 수 있는 최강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이 십일 년식 모델은 외관이 바뀌어요. 이전 세대의 모델도 예뻤지만 이 십일 년식부터는 좀 더 세련되게 가다듬은 모델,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져 있는 모델이고요. 정말 지금 보셨을 때 관리 상태도 너무 좋아요. 렉서스 하면은 이 내구성, 이 엔진 미션의 내구성뿐만 아니고 이 도장 컨디션에 대한 내구성까지도 뛰어난 차량이거든요. 지금 봐도 이제 막 나온 차량 같죠. 그 정도로 정말 깔끔하고요. 그리고 앞부분의 라이트 컨디션도 지금 심지어 투명도도 너무 좋습니다. 백화현상 하나 없이 잔 스크래치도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전면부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들까지도 기본적으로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일단 관리 상태 보시면은 정말 구간이 명관이에요. 정말 좋아요. 거기에 엔진 미션 컨디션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휠 기스도 지금 거의 없이 주차 기스 아주 살짝 제외하고는 매우 깔끔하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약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측면부로 보셨을 때도 지금 확실히 이 차량은 큰 기교가 없어요. 외관에서도 캐릭터 라인을 굵직하게 뭐 다르게 느낌을 준 게 아니고 정말 전통 세단다운 그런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으로도 지금 큰 문콕 스크래치도 안 보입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보시면은 뒤에 휠도 주차 기스 살짝 제외하고 매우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는 좀 더 남았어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일단은 후면부 쪽도 이 디자인적으로 정말 또 균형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후면부로 보시면 후방 감센서, 후방 카메라, 거기에 또 듀얼 머플러로 안정감 있는 뒤태까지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성은 확실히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골프백들 네, 충분히 들어가고요. 네, 국산 뭐 대형 세단들에 버금가는 그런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 대한 불만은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관리 상태까지도 전체적으로 매우 깔끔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이 차량이 칠백만 원대예요. 칠백팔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인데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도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이 핸들도 살짝 또 얇아지면서 확실히 깔끔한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고급 세단에서 느껴야 될 만한 그런 질감들을 그대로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이제 옵션들 살펴봐 드릴게요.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운전석뿐만 아니고 조수석까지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 두 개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위엔 또 썬루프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원터치로 부드럽게 열리는데 렉서스는 모든 게 다 조용해요. 열고 닫히는 소리마저도 심지어 너무 정숙합니다. 정말 부드럽고 정숙한 게 바로 이 렉서스인 것 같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그 뒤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이렇게 투 채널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가능한 이 순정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능도 이렇게 당연히 터치 스크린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작동 속도도 상당히 빠릿빠릿하게 잘 움직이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공조기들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터치식으로 이렇게 이 공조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한 화질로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 시트 삼 단, 거기에 통풍 시트까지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핸들도 쓰리 포크 핸들로 좀 더 얄쌍하게 바뀌면서 확실히 그립감도 상당히 좋아졌고요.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왼쪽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 버튼들, 그리고 이 오른쪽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레버 형식으로 크루즈 컨트롤 레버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도 전동식 telescopic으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작동 상태까지도 확실히 빠릿빠릿하게 완벽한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인정할 만한 내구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자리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이 렉서스 이에스 차량은 또 수입차지만 전륜구동 베이스예요. 그래서 가운데 턱이 없거든요. 가운데 턱이 없기 때문에 뒷자리도 편안하게 세 분이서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충분합니다. 거기에 렉서스다운 정말 편안한 이 푹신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 이 소파. 네, 이 소파 자체도 정말 되게 질감이 좋아요. 확실히 고급스럽다는 게 느껴지고요. 원래 이 이에스 삼십 차량의 뒷자리에는 열선이 들어가지 않는데 전 차주분이 이렇게 열선 시트도 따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열선 시트도 전 좌석에 모두 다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정말 쥐 죽은 듯이 조용한 이 렉서스다운 엔진, 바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살펴봐 드릴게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정숙하고 부드러운 이 렉서스 차량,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진짜 말이 필요 없는 그런 내구성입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어놓고 외판에 손을 대봐도 진동이 없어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정숙하고 부드러운 게 바로 렉서스 차량입니다. 렉서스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구성, 그리고 정말 편의성, 거기에 정비성까지 최강의 차량이죠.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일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거기에 단순 교체 하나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일 인 신조, 또 주인도 한 분께서 지금까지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그만큼 컨디션 뛰어난 이 렉서스의 이에스 삼오공 프리미엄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동급이 없을 정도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컨디션은 와서 시동 걸어보시면은 바로 느끼실 겁니다. 정말 최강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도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을 찍어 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